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주 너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너희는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너희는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죄값으로 본인뿐만 아니라 3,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주는 자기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를 죄 없다고 하지 않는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라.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나 너희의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만 아니라 너희 집 짐승이나 너희 집에 머무르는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이렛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 주가 안식일을 복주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살인하지 못한다. 간음하지 못한다. 도둑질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집을 탐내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너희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못한다. 온 백성이 천둥소리와 번개와 나팔 소리를 듣고 산의 연기를 보았다. 백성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며 멀찍이 물러섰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하였다. 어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들을 시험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이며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죄를 짓지 못하게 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입니다. 백성은 멀리 떨어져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시는 먹구름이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갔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는 다 보았다. 너희는 나밖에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은이나 금으로 신들의 상을 만들지 못한다. 나에게 제물을 바치려거든 너희는 흙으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다 번제물과 화목제물로 너희의 양과 소를 바쳐라. 너희가 나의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하도록 내가 정하여 준 곳이면 어디든지 내가 가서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너희가 나에게 제물 바칠 제단을 돌로 쌓고자 할 때에는 다듬은 돌을 써서는 안 된다. 너희가 돌에 정을 대면 그 돌이 부정을 타게 된다. 너희는 제단에 층계를 놓아서는 안 된다. 그것을 밟고 올라설 때에 너희의 알몸이 드러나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아멘. 주님은 어디에나 계신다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모든 이슬람교도, 즉 무슬림들에게는 반드시 그들이 평생 동안 해야 하는 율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통 무슬림의 5대 의무 혹은 5대 기둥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로 오직 알라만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신앙 고백, 그리고 하루에 5번씩 종이 치면 기도하는 거 있죠. 메카를 향하여 기도를 하고 또 자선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 자선은 이제 직업별로 이 자선을 해야 되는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있어요. 라마단 기간 동안에는 단식을 해야 되고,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즈라고 해서 일생에 한 번 이상 메카 순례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중 메카 순례는 매해 12월 7일부터 10일 사이에 메카를 방문해서 치르는 행사죠. 이때 매해 수백만 명이 운집합니다. 메카는 이슬람 교도들, 무슬림들에게는 성지, 최고의 성지인데 이곳은 예언자 무함마드가 태어난 곳이며 또 그들의 전설에 따르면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이 정착한 곳이 바로 메카입니다. 그래서 메카는 이슬람 최고의 성지이고 이 메카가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는 그야말로 이슬람의 요람이자 총본산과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이슬람에 빗대어 볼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왜 우리는 메카와 같은 성지가 없을까요? 중세 기독교에는 예루살렘과 로마를 성지라고 부르며 그곳에 성지 순례를 다녀온 사람들은 면벌부와 같은 효과를 얻는다고 가르쳤지만 성경은 그 어떤 것도 성지라고 말한 적이 없으며 또 특별한 성지나 성소가 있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시내산이 정확히 어디인지 모릅니다. 다만 현재 시나이 반도에 있는 에벨 무사라고 추측할 뿐이죠. 만약 정말로 예루살렘이 성지라면 어째서 하나님께서 그 성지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초토화시키셨을까요? 단적으로 말해서 기독교 교리에는 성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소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영어 단어 sacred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스럽다, 신성하다라고도 번역하는 sacred의 또 다른 뜻은 분리하다, 구분하다입니다. 신성한 곳을 정해놓으면 필연적으로 신성하지 않은 곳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것 성스러운 장소와 그렇지 않은 장소를 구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스러운 곳은 장소도 아니고 건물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이 신성한 곳이고 성스러운 곳이죠. 하나님을 떠난 곳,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은 인간이 아무리 신성하다고 말해도 그곳은 신성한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런 뜻이 오늘 본문 제단에 관한 율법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본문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를 비껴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주면 부정하게 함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먼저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죠. 이 신상은 금도 안 되고 은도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제단에 관한 율법입니다. 먼저 제단을 토단으로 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듬지 않은 돌로 쌓으라고 하셨습니다. 자, 토단으로 쌓는 것, 이게 벽돌이 아니라 토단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토단으로 쌓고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으면 그 제단의 높이는 얼마나 쌓을 수 있을까요? 먼저 토단으로 쌓아놓으면 그건 비만 오면 다 허물어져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돌로 쌓아놓으면 우리가 등산 가다 보면 산 어디 구석구석에 돌로 갖다 이렇게 막 쌓아놓은 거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 것들 중에 혹시 사람 키보다 높은 걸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거의 없을 겁니다. 자, 그만큼 다듬지 않은 돌로 무언가를 쌓아놓으면 그 높이가 한정되어 있죠. 즉 하나님께서는 누가 보더라도 크고 화려한 어떤 제단, 누가 보더라도 저건 너무나 신령해 보이는, 너무나 신성해 보이는 그런 것들을 지금 만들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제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인간이 만든 구획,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건물, 인간이 구분지어 놓은 그런 신성한 곳, 성스러운 곳 따위가 나의 신성을 담을 수 없다. 그런 것들이 나와 다른 것을 구분지을 수 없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고 하나님을 제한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바꿔 말하면 모든 장소가 성지이고 또 모든 공간이 성스러운 공간, 즉 성소가 된다는 뜻입니다. 사도행전 7장 48절과 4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구분지어 놓은 특별한 장소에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나 기도처소 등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구분지어 놓은 곳에 불과할 뿐, 그곳이 정말 성스러운 장소이고 나머지는 성스럽지 않은 장소가 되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구분지어 놓고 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건물에 그 어떤 특별한 신성, 특별한 영적인 힘이 머문다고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런 것도 우상 숭배죠. 하나님께서 제단을 흙으로 만들고 또 다듬지 않은 돌로 만들라고 하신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 가운데 두루 편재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곳을, 즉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공간에도, 지금 내가 운전하고 있는 그곳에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 기자의 말처럼 내가 주의 눈을 피해 어디로 가겠나이까 하는 것처럼 모든 곳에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걸 바꿔 말하자면 모든 공간은 다 성스러운 곳이고 모든 공간은 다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공간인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우리의 삶에 빗대어 말하자면 아무리 작은 교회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그곳은 성스러운 곳이 되죠. 그러나 아무리 크고 화려한 건물이라도 하나님께서 안 계시면 그곳은 그냥 보통 건물에 불과합니다. 화려한 제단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거대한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그 성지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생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전도서 12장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한 제단, 특별한 건물을 만들지 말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충만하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 특별한 제단을 만들고 특별한 공간을 구분지어 놓는다면 우리는 그곳에 가면 거룩한 척을 하겠지만 그곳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그저 이제 과거로 되돌아와서 그냥 마음껏 죄를 짓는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앞에 계십니다. 그러니 개혁자들의 말처럼 코람 데오, 하나님 앞에서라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그렇게 모든 공간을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여기고 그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추워지는 이 금요일 새벽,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님께서는 온 세상 가운데 두루 계십니다. 그러니 주님, 내가 구분지어 놓고 내가 생각했던 그 장소가 특별한 장소라는 그런 착각을 버리게 하시고, 나의 매일매일의 시간이 하나님 앞에 있으며 내가 가는 모든 공간과 모든 장소가 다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내 일상을 거룩으로 엮어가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업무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 내려주시고 일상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은혜와 동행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삶의 어려움이 그들을 휩싸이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그들을 지켜 주옵소서. 다니엘 기도회를 은혜 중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달음과 또 은혜를 끼쳐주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강사들 가운데 주님께서 복과 은혜 내려주시고 특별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참 많이 수고하고 있는 다니엘 기도회 집행위원들과 또 각 교회와 모든 스태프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회를 마칠 때 즈음에 우리 마음속에 무언가 작은 변화의 불꽃이 타오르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특별히 비전을 내려주시고 그 비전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거룩한 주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의 일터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가 특별히 성스러운 공간으로 생각하는 장소가 있습니까? 그 장소에 있을 때와 그 장소를 벗어났을 때 내 마음가짐은 어떠합니까? 일상의 모든 시간과 장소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지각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묵상과 기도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